감사의 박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 후서 삼 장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두 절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우리 찾아서면 함께 읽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의 내용으로 굳게 붙잡히게 하옵소서. 말씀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되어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이다 라는 중심으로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우리의 믿음의 근거를 찾아보면 어, 사람들이 제각기 뭐 여러 가지로 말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무슨 이유 때문에 뭐, 뭐 이렇게 해서. 그런데 에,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계기는 될지 모르지만은 믿음의 근간이 되어져서는 안 되고요. 우리 믿음의 근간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오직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어떤 어, 위대한 뭐 일반 사람도 우리가 잘 안 듣겠지만 어, 목회자 중에 뭐 위대하다고 생각하면 어, 성경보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을 더 우리가 듣는 경우가 또 이렇게 붙잡을 경우가 어, 간혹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정확하게 말하면 어떤 위대한 어, 지도자의 사상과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믿음에 더 우선돼야 되고요.
어, 사실 교회도 어, 성경 말씀 위에 교회가 딱 세워질 때 그 교회가 건전한 교회가 되어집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어, 제쳐두고 어, 자기가 따르는 그 어떤 추종하는 어, 그 사람의 말이 더 믿음에 우선되어지고 그걸 붙잡고 행하면 에, 그것은 어, 잘못된 믿음이 되어지는 겁니다. 어, 심하게 말하면 어, 구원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성경 말씀에 근거한 우리 믿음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어, 가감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 생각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빼고 더하고 하면 어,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해 보시면 더하면은 재앙이 임하고 빼면은, 다시 말해서 어, 제하면 어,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 우리가 그대로 우리가 아멘하고 믿으셔야 됩니다. 예, 오늘은 우리의 믿음의 근간이 되어지는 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묵상할 때 정말 여러분의 믿음이 이 성경 말씀 중심의 믿음으로 치유되고요, 회복되어지는 그런 큰 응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게 첫째로 생각할 것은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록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믿음의 그 텍스트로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어, 기록한 것입니다. 사람의 정기, 뭐 사람의 위대함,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는 것. 성경에는 많은 사람의 얘기, 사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째로 성경은 성령이 감동케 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록한 책입니다. 어, 뭐 앞서 우리가 어, 생각을 또 하고 말씀도 들었습니다만은 어, 약 한 천오백 년 동안 사십여 명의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기록한 어, 책이 이 성경책입니다.
어, 그런데 그 중심 사상들이 어, 각자 다 다른 게 아니고 동일합니다. 그것을 보면 사람의 어떤 생각과 계획대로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께서 친히 주관해서 정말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감동을 통해서 이 성경이 기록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충분히 믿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야 되겠죠. 어, 먼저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어, 성경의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 주신 말씀을 그냥 받아서 기록한 것, 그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저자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성령이 성경의 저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한 음, 한 곳을 더 보면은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속에서도 나옵니다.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모든 성경은 뭘로 되어졌다 했습니까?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성경 구절, 어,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받아 썼다라는 이 성경 말씀을 근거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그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칠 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거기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렇게 명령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전달하는 이 말을 너는 기록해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시면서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모세는 자기 생각으로 막 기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믿어야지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모세는 받아서 기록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의 근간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곳을 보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그 바울이 고백한 겁니다. 바울이 어, 바울 서신서를 다 기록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바울은 자기가 기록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어, 고백하는가 하면 어, 자기 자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주신 말씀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바울이 기록한 모든 어, 성경 말씀은 누가 주신 말씀이라고요? 자신 안에 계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냥 기록해서 전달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이 성령을 통해서 감동되어져서 쓴 책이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하면 성경의 저자는 성령이시다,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여러분의 마음에 꼭 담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성경 말씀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분명한 핵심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그 믿음을 통해서 사람들이 구원을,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성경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고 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묵상해야 되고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 우리가 구원받은 그 사실을 계속 우리가 누릴 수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자, 이 사실에 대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 먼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유대인들을 향해서, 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기 위해서 이, 이 성경 말씀을 상고하는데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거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성경의 핵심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 그리고 사도 요한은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성경의 기록 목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성경 기록 목적이요?
누구 중심으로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기록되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의 핵심 내용을 잘 잡아야 됩니다. 어, 이걸 놓쳐버리면 우리가 어, 성경에 나오는 어떤 말씀을 가지고 약간 윤리 도덕적인 부분을 흘러버릴 수 있고요. 이 말씀의 핵심 내용을 놓쳐버리면 어, 이 성경을 문자적으로 이렇게 해석하는 어, 그런 흔히 말해서 우리가 이제 율법주의라는데 거기에 빠져버립니다. 성경이 말하는 핵심 내용을 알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트 모양을 이렇게 보내면 아, 사랑하구나, 이거 깨달아야지. 그 하트 모양 보냈는데 이게 뭐지? 뭐 다르게 해석해서 날 미워하는가? 뭐 이렇게 <laughs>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성경 말씀을 보면서 거기서 핵심 내용, 그리스도의 복음과 우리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시는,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이런 중요한 내용들 믿음의 내용으로 딱 붙잡고 믿음 생활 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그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더더욱 어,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찾아서 그걸 믿음으로 구원과 영생의 축복이 주어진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은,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것은, 생명을 얻은 것은 이 말이죠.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 썩지 아니할 씨가 뭔가 하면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저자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이 쓴 이 성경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주인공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뭐 했다고요? 거듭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복음이고 복음은 곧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어떻게 됩니까? 세세토록 그대로 변하지 않고 존재하십니다. 왜? 하나님 자체가 변하지 않고 영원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말씀이신 하나님이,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변하지 않고 영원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오늘 우리가 뭐 안 읽었습니다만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서도 밝힙니다. 거기 보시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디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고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이 모든 죄에서 해방받는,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이 구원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아니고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성경은 뭘 말하느냐가 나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나오는 겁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것을 지금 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 속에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또 여러분이 받은 구원에 대한 이 큰 감격과 감동을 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여러분의 신앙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에 대한 절대 가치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첫째가 뭔가 하면 성경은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되어지는 거다. 이 성경 말씀에 대한 절대 가치, 그건 이 성경은 내 믿음의 근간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의 가치가요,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다 하면서, 섬긴다 하면서 이 기록된 성경 말씀과 동떨어져서 내가 지금 하나님 믿는다 하면은 우리 믿음이 뭔가 이게 그 이 밑바탕과 뿌리가 이제 잘못된 거죠. 백 퍼센트 흔들리기 쉽습니다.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믿음은요, 조금 바람 불면 다 흔들립니다. 조금 어려워 보면은요, 자기 감정과 느낌과 자기 환경으로 뭐, 어, 뭐, 내 환경을 좋게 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믿는다 이렇게 된 사람은 환경 흔들려 버리면 다 하나님 부정합니다. 그런데 말씀에 믿음의 근간을 둔 사람은 어려울수록 말씀을 더 묵상해요. 그래서 그 고난 속에서 말씀의 힘으로 살아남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핵심 있게 전하는 말씀이 바로 로마서 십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되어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 그게 성경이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잖아요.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듣지 아니하면 우리 믿음이 제대로 생기지를 않고 성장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잘 아셔야 됩니다. 어, 얼마 전에 그 부산에 있는 어떤 목사가 제가 유튜브로 확인했는데요. 어, 저는 정신 나간 목사라고 그렇게 표현했어요. 이 정신 나간 목사가 어, 성경 말씀보다 자기가 추종하는 그 목사의 말을 더 중요하게 붙잡고 그걸 믿고 따라야 된다고. 이거는 설교도 아니지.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걸 내가 들었어요. 그거는요, 빼도 박도 못한 이단입니다. 성경에는 없는데 누구의 말에는 있다. 어록에는 있다. 성경보다 더 중요하게 붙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믿음은요, 구원 못 받는 믿음이요. 그 믿음은 망하는 믿음이요. 여러분, 우리 믿음은 성경 말씀보다 더 근간이 되어지는 그 어떤 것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되어져야 돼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하고 귀에 쏙쏙 들어오는 말을 해도 성경 말씀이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되어서 거기서 그 말을 확인해 봐야 돼요. 틀렸는지 맞았는지. 성도들도 깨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옳은 목회자를 또 옳은 교회를 찾아서 여러분이 신앙생활하죠. 자, 여러분 시대를 초월해서 우리 믿음의 근간은 오직 성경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밖에 없어요. 자, 구약 성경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버리면은, 이 말은 믿음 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잘 증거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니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서 갈함이 아니고, 뭐 때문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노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 속에 이렇게 파고들지 아니하면은요, 우리는 늘 영적 기갈 속에 허덕입니다. 그래서 뭔가 자꾸 찾아요. 그거 사람이 어떻게 그걸 체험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각자에게 딱 붙잡혀져야 그 다음부터 여러분 갈급하지 않는 믿음 생활을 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 때문에 기갈이 왔는데 우리는 자꾸 이유를 다른 데 찾습니다. 뭐가 안 돼서, 뭐가 안 돼서, 환경이 안 좋고 사람이 문제고 뭐가 문제고. 말씀만 붙잡히면은요, 그 사람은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영적 기갈에 허덕이지 않습니다.
바빌론 포로에 잡혀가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다니엘 같은 그 세 친구 같은 인물은요, 흔들리지 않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인 가치로 여기고 우리는 늘 묵상해야 됩니다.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처럼 율법을 주야로 묵상해야 됩니다. 즐거워하면서 묵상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묵상이 뭔지 알죠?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겁니다. 여러분, 작은 소리로. 자, 이렇게 읊조리는 거. 그게 묵상입니다. 여러분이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의 믿음 됩니다. 자, 이 속에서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이 속에서 우리 믿음이 더 깊어지고요, 우리 믿음이 더 단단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은 즐거움을 넘어서 깊이 사랑하면서 묵상해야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에 보면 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라고 말하면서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작은 소리가 뭐예요? 묵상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든지 내가 즐거워하고 내가 사랑하면 그거는 종일 주야로 묵상하게 돼 있잖아요. 그죠? 하게 돼 있잖아요. 내가 즐거워한 일인데, 내가 사랑하는 건데 생각날 수밖에 없어요. 주의 말씀을 내 믿음의 근간으로 딱 붙잡으면, 절대 가치로 딱 붙잡으면 우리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내 생활 속에서 말씀이 계속 고백되어집니다. 이런 우리 건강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믿음의 그 절대 가치, 이 성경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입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을 입힐까? 그거 확인해야 됩니다. 가장 먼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했어요. 운동력이 있다는 말은 살아있다는 말이죠. 아니, 물고기도 여러분 살아있으면 퍼덕퍼덕 하잖아요. 그죠? 맞죠? 죽은 물고기는 그냥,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살아있으니까 퍼덕입니다. 수조에 갇혀 있어도 살아있으니까 그 좁은 공간에서도 움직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운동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영, 생각, 마음, 우리 골수, 육신 부분 모든 것이 말씀 속에서 뭡니까? 다 드러나게 되어 있고 또 하나님이 원하는 부분들로 회복됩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여러분 영혼이 하나님이 원하는 영적인 어, 상태로 딱 바뀌게 되어 있어요. 생각도 마음도 그 상태가 하나님이 원하는 이 바른 상태로 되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이게 말씀의 어, 영향력입니다. 자, 그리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보시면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의 근간으로 딱 가지고 어, 주야로 묵상 딱 하죠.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졌어요. 성령으로 인을 딱 쳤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옛 모습, 아직까지 타락된 본성, 그게 충돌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고 선한 일을 하기에 능력도 구비하게 하는 게 그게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그 영향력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우리 믿음의 근간으로 말씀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시편 백십구 편 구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 여기서는 이렇게 소개합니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으면 내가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라. 바꿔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믿음의 근간으로 딱 붙잡으면 어떤 고난 속에서도 망하지 않고 살아남는다. 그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 인생 자체를 밝히는데요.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있는 줄줄 외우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고 내 가는 길에 빛이니이다. 인생 자체가 밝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그 옛날에는 뭐 시장 이렇게 했는데 요즘 우리가 마트 가면 어, 마트 보기 위해서 장바구니가 있잖아요. 여러 물건을 어디에다 담아옵니까? 장바구니에 딱 담아오죠. 오늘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 믿음의 장바구니에 탁 담아야 되는데 오늘 말씀을 딱 듣고 그러면 이게 이제 결론 부분이잖아요. 그죠? 장바구니에 담는 게 결론이야. <laughs> 오늘 말씀을 듣고 여러분은 그러면 어떤 결론을 딱 내야 됩니까? 말씀에 관해서. 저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 믿음의 근간으로 삼아야 된다고 했는데, 결국 우리가 그러면은 말씀을 묵상하고 따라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런 부분이 결국 누구를 믿는 겁니까? 하나님 믿는 겁니다. 하나님 믿는 자는 망하지 않아요. 이런 시대가 혼탁한 말세가 되면 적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해서 더 큰 증거를 보이고요, 역사를 일으킵니다. 그래도 여러분 그런데 마음 빼앗기지 마시고 오직 말씀에 근거해서 끝까지 하나님 보시기에 순수하고 깨끗하고 바른 믿음을 소유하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고 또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믿음의 근간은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곧 하나님이 우리 믿음의 근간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